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또 안정적인 꿈을 말하지 뭔 씨한테 근래에 들었던 영안의 평가는
웬만하면 안 좋아하니까.
좀 방에 힘든 일이 있건 없는데 가끔씩 문자를 초심으로 돌아갔어요. 이번 편의 테마는 재미없음주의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고요한 저녁반입니다. 이제 뉴스데스크가 시작이 됐고요. 저랑 수지 선배랑 재은 선배 그리고 야근 숙직자 정도가 남아있는 시간대인데요. 오랜만에 잔잔하게 한편 말아보라고 하셔가지고 이 기회를 빌미로 제가 친해지고 싶은 사람들 정친사 특집으로 자리를 한번 마련해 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저희 인정 욕구를 끊임없이 갈구하게 만드는 김수지 선배님입니다. 요즘 많이 바쁘시거든요. 사실 제가 수지 선배님 되게 좋아하는데 뭐랄까 커피 한 잔 하실래요를 되게 못하겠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제가 또 막 북토크 같은 것도 같이 하기도 하고 그러지만 아 선배님 밥 한 끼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제 장문을 제일 안 좋게 보셨다.
요거를 되게 못하겠는 저 어려움이 있습니다. 또 언제나 수지 선배님이 요즘 나를 어떻게 보고 계실까 묘한 긴장감을 주시는 부분도 있고 제 아나운서국 생활의 이정표 같은 역할을 해주시는 분입니다. 아 물론 절대 상냥하시고 착하시고 부드러우시고 먼저 말 걸면 다 대답은 해주십니다만 근데도 뭔지 아시죠? 아마 지금이 대기 시간이실 거예요. 안녕하세요 선배님. 한 잔 하실래요를 되게 못하겠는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아 선배님 밥 한 끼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요거를 되게 못하겠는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요즘 많이 바쁘셨죠?
그렇죠. 근데 안 바쁜 적이 없어가지고.
아 그죠.
<laughs> 선거 방송하고, 전참시하고, 이래저래.
전참시도 하시고. 네. 이제 또 곧 들어가시잖아요. 그죠?
한 3개 남았어요.
아, 세 개요. 혹시 그 뉴스 끝나고 살짝 인터뷰 좀 일단 네, 요즘 고생하십시오.
네네네.
열심히 앵커멘트 고민하고 계십니다.
이런 그림을 만들기 위해 너무 애를 아, 저희 다음에 뉴스안하니 저랑 영환이 편이어가지고.
아, 네. 괜찮습니다. 오랜만에 좀 초심으로 돌아갔습니다.
어,
이번 편의 테마는 재미없음주의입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막 자극과 재미를 추구하진 않으시잖아요.
왜 그 편이 나인 거야? 그렇죠, 그렇죠.
좀 샐러드 같은 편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예, 예.
일단 김수지의 근황은? 이라는 미니 인터뷰. 뭐에 제일 관심이 많이 쏟고 계신가요?
아, 요즘의 관심사는 10월에 아이가 또 태어나다 보니까.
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예. 대대적으로 막 알리지는 또 않으셨잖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사실은 좀 안 알리고 싶었던 것도 반. 근데 그걸 그렇게 감출 일인가 하는 거 반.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이에 대해서 관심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있다기보다는 건강 관리를 잘 해야겠다. 그래야 건강하게 만날 수 있으니까.
네.
원래 잘 먹는 편이 아닌데 엄청 잘 챙겨 먹고 그러고 있죠, 네.
아, 소소한 즐거움은 뭐가 있나요?
소소한 즐거움이 사실 없어요.
없어요.
아!
없어.
아니, 없어요, 그냥.
그냥 이런 것 같아요. 오히려 일상의 안정감과 그런 만족도가 어느 수치 이상이 되면 그냥 좋은 것 같아. 그냥 뭐 요즘에 문제 없지 뭐 그런 느낌?
네. 김수지가 그 사이에 터득한 마음을 다스리는.
<laughs> 사람만한 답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은 나도 막 엄청나게 관계 지향적이고 이러진 않는데 결국에는 어떻게 그 시기를 넘어갔냐를 생각해보면 이제 우리 선배들, 그리고 남편, 친언니, 엄마도 있고 결국에는 사람이랑 얘기하면서 푸는 것 같아요. 특히 이제 T들한테 조언을 들으면 금방 좀 멘탈이 정리가 되고
실질적인 문제 해결을 사람들로부터, 그래서 T인 사람들을 찾으시는 거군요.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럼 다시 좀 더 가벼운 걸로 가서 선배님의 유튜브란 어떤 존재인가요?
한 4, 5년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이제 데스크를 맡으면서 유튜브를 좀 못하게 된 거죠. 좀 의식을 많이 하는 것도 있어서 너무 내 가벼운 삶을 그냥 보이는 것에 대해서 좀 그런 게 있어서 안 하게 되는데 한편으로는 우리도 이를테면 코어 팬덤이라고 하면은 조금 낯간지럽긴 하지만 어쨌든 우리 수지월드 국민 여러분이 저한테 주는 힘이 어마어마하게 크고 무한한 사랑과 정말 지지.
네. 그죠. 아, 근데 그게 정말 크잖아요.
그러니까요. 근데 그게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끈끈해지고 아무래도 우리도 자주 소식을 보여드려야 그만큼 자주 이제 피드백이 오고 하는데 그런 걸 못해서 미안함이 너무 크죠.
네.
그리고 항상 우리 구독자님들은 언제든 오고 싶을 때 오라고 항상 나는 사과하고 우리 구독자님들은 괜찮아요 라고 하고 늘 그런 관계인데 그게 좀 죄송하기도 하고 구독자 여러분 <laughs> 저희 뉴스안하니에서 유입된 분들이시니까 다 제가 항상 생각하고 있다는 것만 알아주셨으면 좋겠어요.
한 말씀 해주시죠. 그죠. 예. 같은 가족이죠. 아. 고생하셨습니다.
네, 밥이나 먹자, 영아. 응.
저도 안 그래도 뉴스데스크 저도 스포츠 들어간 지 100일이 넘었는데 뭔가 자꾸 말씀을 못 드려가지고.
조만간. 아, 그래? 너 그렇게 됐어?
그러면 혹시 멤버는 어떤 사람들이 좀 편하실까요?
추천 멤버 있어?
저희의 공통 주제로 대화를 좀 많이 나눌 만한 좀 잔잔팸이 어떨까요?
승우 선배나 종환 선배, 준상 선배도 괜찮아.
종환 선배님. 네. 진짜요?
괜찮아.
좀 의외의 픽.
너랑 좀 친하시니까.
아, 저랑 가깝긴 한데 선배님 괜찮으시죠?
그리고 이런 것도 주시고.
아, 알겠습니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아, 뭔가 되게 퇴근하고 이렇게 밥 먹고 그러기가 저희 너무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선배님, 뭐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두 분 다 저희가 노잼일까봐 오신 거죠?
감동입니다.
아니야. 야, 내가 있는데 노잼이라니.
아니, 죄송해요.
<laughs> 되게 귀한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유부남이 이렇게 예정되지 않은 저녁 전에 나오는 거 진짜 흔치 않은 일이야.
감사합니다, 선배님.
아, 반갑습니다.
네.
너무 반갑다. <laughs> 즐겁네요.
어쨌든 저녁 시간대로 오면서 확실히 그런 그냥 오손도손 밥 먹고 이런 게 많이 줄어드는 것 같아요.
음,
기분 좋게 모이는 자리는 대부분 저녁이니까요.
맞아, 맞아.
네.
좀 자리가 그리운 적이 있었어?
근데 이게 제가 직장생활 미덕으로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또 안정적이다를 밀고 있었는데 그렇게 좀 다시 안정궤도에 오니까 외로워지는 건 있더라고요.
음. 그 언니는 이렇게 그래프를 그리는 것 같아. 어떤 생각이, 생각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시기마다 뭐가 있어요.
근데 멋있게 잘 수렴해가는 느낌이라.
아, 그런가요? 근데 제가 최근에 느끼는 게 제가 삶이 안정적인 걸 좀 못 견디나 봐요. 괜히 일을 벌리고 괜히 안 좋은 일도 좀 생기는 것 같고 그런 시기를 보내고 있었어요.
왜 뭐 안 좋은 일 있었어?
그냥 혼자 여행을 다니면서 되게 복잡해하는 시기거든요, 요즘.
아, 명환이가 요즘 힘든 이유가 있네.
고민이
네,
<laughs> 고민이
많네.
고민이 좀 많아요.
많이.
그냥 원래도
고민은 입사 그날부터 많았어요. <laughs> 비단 요즘만의 특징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고민 없으려고 무작정 여행을 간 건데 가서 생각이 많아졌어요.
아, 더 시간이 많으니까 더 많이.
더 많아지지.
네.
병원한테 이걸 추천해주고 싶다. 육아.
<laughs>
그런 생각 들 겨를이 없어.
내가 사라지는
나를 내려놔야 돼. 나라는 건 없어.
추천해주고 싶다.
저희 찍을 만한 거 나오면은 또 사사 풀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아, 할 거 먼저 하고.
네, 말을 조절하는 훈련도 하고 있어가지고.
아, 계획적인 건 하나도 안 바꿨구나.
저는 결국 통제형 인간이긴 한 것 같아요.
그러네.
네. 근데 아나운서가 되면 대부분 좀 I로 바뀌는 것 같기는 한 것 같습니다.
음,
E로 바뀌어야 되는데, 원래.
그죠?
그치.
왜 I가 될까?
아이로 바뀌는 거야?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있는 자리가 어려워지고 화면에만 나오고 싶고 정돈된 말하기를 하고 싶고
음.
어,
SNS 활동도 거의 한 4분의 1, 5분의 1로 줄어든 것 같더라고요.
아, 근데 맞아. 사람이 되게 두려워져.
두려워지는 건?
그건 왜 그러는 거지?
사실 누구 뭐 게스트나 이렇게 만날 자리가 막 생기잖아요.
음.
그렇게 만났을 때 실망시키는 게 너무 두려워져가지고 막 말을 못 하겠는 거예요.
아, 진짜 너무 그래요.
나에 대해 실망할까 봐.
네. 그 좋게 보다가 뭐 DJ로선 괜찮았는데 사석에서 밥 먹을 때 실망할까 봐.
아나운서라는 직업군 자체가 약간의 환상성을 좀 끼고 있는 게 있다고 생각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걸 충족해줘야 될 것 같잖아, 뭔가.
네, 엄청난 도덕적 기준치와 건강하고 맑은 생각과 확실한 철학과
음. 맞아, 맞아. 그러면서 조금 유머러스 해야 될 것 같고.
네, 재치도 있어야 하고 긍정적이어야 하고.
맞아.
네.
선배님,
그런 사람이 없잖아, 어차피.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런 사람이 어딨어.
근데 선배님도 그런 거 느끼셨어요? 옛날처럼?
난 안 느꼈어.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어떤 아나운서를 <laughs> 살고 있는 거지?
막
왜?
<laughs> 우린 너무 그래서 우리가
살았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동적이에요.
와.
와, 와.
우리가 이런 배려도 없었네. 레모네이드 하나 안 시키고. 아유, 나이 먹어야 뭐하냐.
괜찮아, 괜찮아.
스스로가 한심해진다.
뭘 미안해 수지야.
아니,
근데 저는 수지 선배님이 좀 그런 건 있어요. 내가 회사 생활 건강히 하고 있나의 척도가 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수지 선배님이 나를 보는 느낌.
근데 내가 최근에 수지한테 근래에 들었던 영환의 평가는 최고점이었어.
네. 아,
완전 최고점이야.
내가 너에 대해 들었던 그동안의 여러 평가 중에 가장 높은 지점을 찍고 있었어.
근데 그 지표가 신뢰성이 아주 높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김수지 평가 최고점.
제가 맨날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네.
최고점이었어. 축하해.
축하해.
기분 되게 좋아지네요.
축하해.
얼굴이 밝아졌네.
축하해.
네.
됐지 뭐.
아, 그거면 된 것 같습니다.
웬만하면 안 좋아하니까.
아, 그래요? <laughs> 제가 어렸을 때 아나트레이너 시대를 봐왔던 입장에서 그때 못지않게 아나운서들의 예능 출연 빈도도 좀 많아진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요즘 높아.
네.
낮지 않아. 나는 다시 아나운서들에 대한 관심이 서서히 배우라는 강력한 한방도 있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직종에 대한 관심은 조금 더 상승 추세라고 봐.
네. 네네.
최근에 둘이 어쨌든 출연을 했는데 다녀오니까 어때?
네. 확실히 특별한 이벤트 같은 느낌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준비 단계부터 거의 뭐 인터뷰를 거의 한두 시간씩 하고 막 그러잖아요.
그럼 작가님하고
네네네. 예. SNS부터 군대에서 뭘 했는지 이런 것까지도 물어보더라고요.
오.
이런 게 있다고 하던데 맞나요? 이런 거.
좋았어, 그래서 다녀.
그거는 좋았어요. 그 먼 친척들이나 가족 어르신들.
연락 오고.
예.
진짜 막 뭐 뉴스를 하고 그래도 잘 연락 없다가 예능 프로그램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드라마에 우리 앵커로 뭐 까메오로 출연하거나
네네.
<laughs> 그런 거 맞아.
뭐 이런 건 진짜 연락 잘 오잖아. 근데 부모님이 진짜 좋아하시지. 특히 복면가왕은 더 부모님들한테 인기 있는 프로그램.
네네네네. 아, 그쵸. 그래서 다들 복면가왕 나온 거 보고 너가 너목보가 아니라 복면가왕에 나올 줄은 몰랐다고. 네, 딱 복면가왕 하나에 남겨놓고 앞으로 노래는 잘 안 하면 되겠다.
오.
그게 평균 실력인 줄 알 테니까.
<laughs>
저는 사실 아나운서로서 예능을 나가는 게, 아, 내가 연예인이 아닌데 막 반응이 차가우면 어쩌지 이런 생각도 하거든요.
음,
내가 깜냥이 아닌데. 근데 현장에서는 다들 되게 띄워주시고 반가워해주시고 본 사람들도 즐거워해주시고 그래서 되게 그런 두려움은 점점 씻겨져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음,
기회가 있을 때 굳이 마다할 이유는 없겠다. 그리고 이미 섭외한 데 이유가 있겠다라는 그 믿음을 좀 갖게 됐어요.
맞아.
맞아, 맞아.
좋은 생각이야.
만드는 사람들이 제일 잘 알지.
맞아.
수지는 어땠어?
저는 큰 부담은 없었던 게 뉴스데스크 앵커로 나간 거라 예능감을 막 보일 필요도 없고 종환 선배한테도 부탁해야 되고 현영 선배한테도 부탁해야 되고 막 이런 것들이 조금 눈치 보이고 그런 건 있었지만 가서 또 MBC 뉴스가 너무 사랑받을 때 방송을
음,
그럼 맞아.
해가지고 정말 너무 환대받고 인사하고 그랬죠.
근데 아나운서 하면서 느끼는 거는 더 멋있는 사람, 더 나은 사람이 되는 기준이 너무나 복잡하다라는 걸 좀 알게 되는 것 같아요.
그치, 맞아, 맞아.
그건 맞아.
실력이라는 것도 너무 모호한 영역이고 그러니까 명성도 단순히 노출이 많이 된다고 유명한 건 또 아닌 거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나는 우리 아나운서라는 게 이제 대중에게 노출되는 직업이기도 하지만 일반 직장인과 거의 비슷한 직업이기도 하잖아.
네네네.
그런 면이 동시에 존재하잖아.
그래서 더 멋있는 아나운서, 멋있는 사람이 되는 게 어렵다고 느껴지는 지점이 있거든. 그러니까 대중에게 노출되는 지점만 잘 꾸밀 수 있다면 어떻게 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사실은 그런 면이 내 주변에 있는 가까이 있는 이 동료들이 다 나를 보고 있는 거잖아.
아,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이 모습과 실제 생활에 괴리가 있으면 사람들이 나를 다 알아볼 거 아니야.
응, 맞아요.
특히 주변 사람들은 아, 쟤는 TV 안에서는 멋있게 보이는데 평소 생활은 아니야 이렇게 하면
음, 음.
맞아.
그게 더 자괴감이 들 것 같거든. 양면이 동시에 존재하는 직업인 게 되게 난 더 어려운 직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
괴리감이 큰 사람은 자괴감을 느끼지 않아.
오히려.
전혀 안 느껴.
그치.
나 근데 그거 있어. 예능의 어려운 점.
네.
느낀 거. 그 VCR 나갈 때 껴들어야 되잖아요.
아,
한마디씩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교통사고 날까봐. 예.
너무 예의 없는 것 같아.
맞아요.
우린 듣는 태도에 되게 훈련이 많이 되잖아. 잘 듣고 적절한 질문을 하고. 근데 일단 들어가고 봐야 되는데 오디오 겹칠까봐 신경 쓰여.
들어가요. 맞아요.
예의 없어 보일까봐 신경 쓰여.
재미없을까봐 신경 쓰여.
재미없을까봐. 막 그래서.
유독 저희가 그런 오디오 충돌에 예민한 것 같기는 해요.
아, 그치.
예, 예.
어,
그냥 방송 처음 나온 사람들은 부딪히면 한번 다시 말하고 이게 있는데 저는 매끄럽게 생방처럼 가야 한다는 그게 있다 보니까.
맞아, 맞아. 그리고 항상 제작진도 생각해야 되잖아요.
너무 많은 생각을 해.
네네네네.
제작진이 불편하지 않게.
생각이 많네.
맞아요. 맞아요.
그런 생각도 해?
네.
아, 그것도 진짜 많이 하고.
편집할 때 짜증나지 않게.
나는 그 예전에 라디오스타 나갔을 때 작가님이 저쪽에서 대화를 하잖아,
네, 선배님.
네네네.
작가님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야 될 얘기를 이렇게 적어가지고 이렇게 들어주신단 말이야.
예.
뭘 얘기해야 되는지 봤어. 그래서 얘기를 막 하고 있어. 근데 나는 너네도 알다시피 하나를 하기 시작하면 그것만 생각하고 주변은 잘 안 봐.
<laughs> 우주가 쫙 펼쳐지는, 예.
그래서 아, 내가 이번에 해야 할 얘기는 이거구나 하고 그 얘기를 막 했어. 근데 저쪽에서는 이미 다음 스케치로 넘긴 거야. 근데 나는 그쪽을 볼 여유가 없는 거야. 왜냐하면 나는 지금 여기에 빠져들었거든.
그 유니버스 안으로.
그래서 얘기를 다 마쳤어. 그래서 이제 다른 분이 얘기를 시작했다? 그럼 이미 나는 끝난 거야. 딱 봤는데 <laughs> 실망을 하고 이렇게 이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고 계신 거야.
어, 진짜요?
넘어가 버렸어.
근데 지금 다시 들어가면 다른 분한테 토크가 넘어갔어도 다시 내가 가져와서 근데요, 근데요 하고 또 이 얘기를 할 것 같아요.
다시 그 얘기를,
왜냐면 편집을 해주실 테니까.
맞아, 맞아.
네, 어차피 붙일 수가 있으니까요.
근데 그때는 영환이가 말한 것처럼 뭔가 이게 생방같이 쭉 이어져야 될 것 같고,
네.
맞아, 원테이크로.
너무 미안하더라고. 끝나고 나서 작가님한테.
지금 돌아가도 다시 못할 거야.
지금 돌아가면 더 빠져, 더 빠져. <laughs> 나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얘는 많이 섭외가 오지도 않지만 섭외가 오면 늘 고민했던 것 같거든. 너네는 그런 고민은 없었니?
저는 사실 마다할 일은 아직 없었던 것 같기는. 근데 그런 걱정은 있죠. 보통 잘 안 됐는데 또 부르는 경우가 정말 드물잖아요. 지금 나가는 게 과연 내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 예.
아, 지금 조금 더 몸을 만든 다음에 나가고
지금 나가서.
그렇죠, 그렇죠.
싶은,
네네.
음,
그런 마음도 또 있겠구나.
한 1, 2년 차 때는 빨리 불러줬으면 좋겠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오히려 내가
음,
좀,
정말 보여줄 얘기들이 있나? 그림이 있나?
더 잘할 수 있을 때 나가고 싶다 이런 마음이구나.
네네네네. 저는 대호 선배님도 야, 이 사람 갑자기 나왔는데 왜 이렇게 재밌어?
오, 이해된다.
이게 그 10년간 살아온 삶의 내공과 방송의 짬과 이런 게 다
맞아. 그치. 맞아, 맞아.
음.
시너지를 이뤘다고 저는 보거든요.
이거 진짜 맞는 얘기야.
맞아,
수지도 오늘 낮에 섭외 전화가 와갖고 고민을 했잖아, 그지?
네네네.
고민의 이유는 뭐야?
이게 저는 사내 시선도 신경 쓰고 외부 시선도 신경 쓰는데 네네네, 자리가 저 스스로도 저답지 않은 거를 좀 했다 싶으면은 조금 이제 몸을 사리는 기간을 갖고 싶거든요.
데스크 앵커라는 자리 때문에 또
몇 개월.
충전의 시간이 필요하지.
예, 뭐 이렇게 좀 숨어 있고 싶고 덜 노출되고 싶고. 근데 당연히 시간이 지나면 예능도 절 찾지 않겠죠. 근데 이제 뭐 전참시 나오고 하니까 연락이 오는 건데도 너무 와다다 나가는 게 좀 부담스러워요.
저도 이 부분을 방송이나 연예인들 보면서도 참 느끼는 게 수지 선배님 성격에 예능을 한다고 뉴스 준비나 이런 거를 덜 할 건 절대 아니잖아요.
절대 아니지.
근데 저도 이것저것 많이 하는 갓생을 지향했던 사람인데 그게 많이 하는 게 멋져 보일 수는 있지만 하나하나 깊이감은 되게 매도당하기 쉬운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내가 절대적인 시간 투자는 오히려 하나만 할 때보다 많이 하더라도 이것저것 하는데 분명 최선 다할 일 없어.
음.
그러다가 한 번 뭔가 실수를 했을 때 거봐 거봐.
어, 맞아. 그렇게 되는 게 있어. 맞아, 맞아. 어, 그렇게 되는 게 있지.
그래서 저는 처음에는 멀티태스킹을 되게 지향했던 사람인데 보여지는 것까지도 고려를 해야 했을 때 더, 그리고 그렇게 됐을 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맞아, 맞아.
안 하는 이만 못한 상황이 돼버리면.
음,
나는 사실 그런 생각도 했거든. 우리가 아나운서든 뭐든 방송을 하는 사람들이 예능에 나간다는 건 대단한 기회가 주어진 거잖아.
네.
누군가는 막 한번 나오고 싶은 그런 방송일 수도 있는 거.
맞아요, 맞아요.
특히 뭐 라디오스타라든지
네.
어,
전참시라든지 뭐 우리 특히 MBC의 모든 예능은 다 그런 것 같아.
네네네.
인기도 많고.
네.
누군가에겐 되게 기회일 수도 있는데 내가 유명해지고는 싶은데 여기 나가는 게 그럼 내가 유명해지고 싶다는 이 욕심을 채우기 위한 거라면 이 민폐일 수도 있다 막 이런 고민까지 했던 것 같기도 해.
음, 어,
왜냐면 어떤 다른 사람의 기회를 뺏으면서 나는 사실은 이 예능에서 막 재밌게 하고 거기에 도움을 주고 싶은 게 아니라 유명해지고 싶은 마음 하나 때문에 내가 여기를 선택한다면, 그래서 나는 나를 되게 많이 들여다봤던 것 같거든, 나를.
음, 음, 음,
근데 또 그럴 것까지 있나? 그런 생각도 나중엔 들기도 하고.
그러면 아까 수지건과 관련돼서 먼저 도착해서 잠깐 얘기를 했는데 본인은 정말 나갈까 말까 하다가 결국 나가게 된 건데 사람을 바꿔서 수지도 이런 고민이 있는데 어때 그랬더니 나가면 좋죠.
음, 음.
<laughs> 그러니까 보통 사람은 자기한테 걸렸을 때 사실은 객관적으로 못 보는 거야.
어,
자기한테 더 엄격한 사람들이 있어.
어,
있지. 그런 스타일이 있는 거고 사실은 둘 다 그런 성향이 있는 건데
수지도 그렇고 나도 좀 그런 거.
어,
객관적으로 보면 안 나갈 이유를 사실은 찾기 어려워.
어,
근데 나의 여러 상황들과 여러 복잡한 고민 끝에 안 나가는 케이스가 많지. 난 이제 보직을 하니까 그런 느낌을 사람에 따라서 뭐 연달아 와도 정말 더 신나게 하는 사람도 있고 다 성향이 다른 건데 내 보기에 셋 다 예능할 사람들은 아닌 것 같아.
네. 음, 음.
<laughs> 이런 막 연달아 하는 게 힘들고 이거는 예능의 기본이 안 돼 있는 거야.
아니라서 힘든 거야. 그러네, 진짜 기본이 안 돼 있네.
우리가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뭐 재밌는 거야.
네.
딱 복면가왕에 나가서 막 나름 장기자랑하고 저희 방에서는 끼가 많다 뭐 이렇게 말씀해 주시잖아요.
우리 중에.
김구라님께서 바로 그 말씀하시더라고요. 이런 무대를 한 5년 전까지만 해도 1년에 두 번씩 볼 수 있었다. 그때만 해도 아나운서 장기자랑 대회 이런 게 있어가지고
추석과 설에.
네. 열심히는 하지만 엣지는 없는.
알지 없는.
바로 그렇게 맞추시더라고요.
정확한 분석이야.
내 눈에 너는 완전 끼쟁인데.
그렇죠. 춤이 포인트가 아니라 춤추는 아나운서가 포인트.
아나운서가 포인트인 그냥 나도 옛날에 그 빅뱅도 했어.
아뱅이었네.
아뱅 아나운서 빅뱅이래가지고.
아뱅.
아베.
근데 그때 나는 오히려 내가 리허설 하는데 와서 국장이 보더니 그러는 거야. 화를 내는 거야.
왜?
아니 하게 된 거면 열심히 해야지. 너는 왜 이런 식으로 하냐.
네.
열심히 하는데.
난 정말 열심히 하고 있었어. 근데 그게 내 실력이었겠지.
네네. 네.
내 춤의 한계고. 근데 진짜 방송에 나가는데 아까 영원히 네가 말한 그 열심히 하고 꽤 하는데 엣지 없다 보다 나는 정말 못하고 무너지니까 자꾸 집중이 나한테 되는 거야.
열심히 하면
자막과 그 프로그램의 흐름이 정말 못하네요.
네. 아,
너무 못하니까.
이렇게 오히려 이게 그게 엣지가 있는 거야.
그렇.
그러니까 내가 보는 엣지는 그런 거야.
오히려. 그치, 그게 오히려 캐릭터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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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설퍼야 하고.
그러니까 100이 있다면 10부터 90 사이는 엣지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정말 못하거나 정말 잘하거나.
<gasps>
맞아요.
요즘 네가 보는 좀 더 늙은 나와 승훈의 네가 어렸을 때 봤던 그 모습과 좀 어떻게 좀 다르니?
네. 네네.
뭔가 되게 해보고 싶었던 시절이었던 것 같아, 나나 얘나.
네. 근데 저는 그때도 선배님들이 사실상 부장처럼 일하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어가지고 세미나도 하고 선배들이 막 뭐 열고 이렇게 같이 의견 나누는, 그래가지고 막 나도 막 나가서 얘기하고 막 PPT하고 막 그런 것들이 이제 안정화가 돼서 선배들이 조금 할 게 덜해진 것뿐.
네.
안정화가 된 건 맞나 지금?
제가 17년도부터 지금까지 느낀 거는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근데 제가 정말 회사 와서 말 걸기 어려운 분이 별로 없거든요. 지금.
요즘은?
네, 그냥 가서 누구라도 한마디 걸면 대화를 할 수 있는데
대화조차.
수지가 연차가 쌓여서 그런 거 아닐까?
후배들이 너랑 말하기 어려운 거 아닐까 지금? <laughs> 영환이가
애들이 말을 안 걸긴 해요.
근데 저도 맨날 뉴스데스크 대기실에서 인사만 하긴 하거든요.
너 왜 말 안 걸어 나한테? 진짜 말 안 하거든요. 들어서 안녕하십니까.
여기가 식스센스 같다. 야.
어?
내가 귀엽다.
그 생각하면 정말 시간이 많이 지난 거야.
많이 오싹하다.
오싹하다, 갑자기.
조금 선도부 같은 이미지는 있으시죠?
선도부.
네.
아, 그래.
아, 우리 방에서
네, 기강, 그러니까 이 공포감이 아니라 스스로를 돌아보게 되는 그런 힘이 있으신 것 같아요.
기강정보.
오승훈 선도부보다 더 강한 느낌인가 그럼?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승훈 선배님은 그 정상창작을 되게 많이 해주시는 느낌이 있어요.
아, 네.
정상 참작도 아니고.
짤도 없다.
기준이 명확한 거지.
별개인 거죠, 수지 선배님은.
아.
이건 이거고
야, 근데 너 정확하다. 나 진짜 그래. 이 문제에서 화난 거는 이거는 너가 진짜 너무 잘못한 거잖아.
별개.
네가 아무리 착하고 훌륭해도 용서 안 돼.
앞에 어떤 선한 게 있어도 이거는 안 된다.
예, 예. 이거는 이거고 이 분야에서는 혼나야 돼.
저건 저거다.
이게 너무 명확해.
깔끔하네. 고직감이네. 잘하겠네, 고직감이면.
철권 통치.
철권 통지 나중에 김수지 국장님한테 한번 물어봐야 될 것 같아.
근데 어쨌든 선배님이 그렇게 좋은 분위기 만들어 놓으셨잖아요. 근데 저는 좀 옛날 사람인 게 있는 것 같아요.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Z인 거
예.
어, 필요하다.
인정하는데 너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네.
어떤 면에서?
제가 너무 자유방임적으로 날뛰었다면 이 애진작에 날아가지 않았을까.
근데 내가 널 막 개인적으로 막 푸시한 적은 없잖아, 그치?
없죠.
혹시 날아다니진 않았을까?
근데 그랬을까요? 아니요, 근데 저도 약간의 꼰대적 기질이 숨어있기는 한 것 같아요.
아닌 것 같아?
네.
음.
뭔가
영환이 분명 있지.
영환이도 그치.
진취적이고 도전적인 면이 있지만 네네네네.
지켜야 될 게 있는 사람이니까.
시스템을 중요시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어,
말하는 사람이 더 대단한 일을 하는 사람인 건데, 왜냐면은 말 안 하고 넘어가는 게 쉽잖아요. 착한 사람처럼 보이기 좋고.
네.
근데 고민을 하고 말씀해 주시고, 저도 예전에 이렇게 말씀해 주신 적이 있어요. 영환아, 너 전화 당기는 법 배웠니? 라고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
나야 또?
예, 그것만 듣고 제가 아, 바로 빨리 군대처럼 받으면 되겠구나 이런 걸 알게 됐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아, 저는 이 생각이 커요. 이렇게 안 하면 욕을 해요, 분명.
주변에서.
네. 근데 저는 그게 너무 무책임해 보이는 거예요.
음.
아, 욕을 하지 말고.
그러니까 이게 나도 그게 선후배 간의 끈끈한 애정이 거기 녹아있다고
그치,
네네네.
생각을 하거든.
있으면 얘기할 수 있는데 사실 그 안에는 맞아.
그리고 수지가 아까 얘기했지만 나도 그런 잔소리를 할 때 이걸 할까 말까를 엄청 고민해. 그 고민의 후에 그걸 뱉는다라는 거를 상대방이 느끼면 좋을 것 같은데 어떻게 받아들일지는 또 그 사람의 몫이니까 어려운 지점이긴 하지.
음.
이담처럼 풀 수 있는 거는 수지 선배님이 그런 바로잡아 주실 때 따로 부르거나 카톡을 해주시거나 밥을 사주시면서 말씀해 주세요. 그리고 심지어 그 다른 선배님들이 바로 잡아주시지 않았던 것들을 다 한 번에 정리해 주시고, 왜냐면 저는 모르고 살 수도 있었던 거거든요. 그게 누군가가 불편했다라는 거를.
한 대여섯 개 얘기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아, 나도 근데 선도부 이미지야?
그러니까 있으시죠.
선배님 조금 있으시긴 하죠. 예, 약간, 약간.
예. 그러니까 좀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럼 우리 방 선도부는 둘이야?
근데 놀랍게도 승우 선배랑 나랑 둘이 있을 때 진짜 따뜻하다, 분위기.
그렇죠.
그럼 선도부끼리는
네.
우리는 너무 행복해.
거슬리는 게 없어.
그렇죠.
아니, 서로 마음에 드는 거야.
서로 조심하기 때문에.
참 이 친구 기본이 돼 있네.
예, 맞아요.
아, 그래서 그렇.
이 친구 너무
예, 그래서 따뜻한 겁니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예.
따뜻할 수밖에 없어.
난 수지가
거슬리는 게 없기 때문에.
아니 뭐가 거슬려? 선도부끼리.
저도 그 착각이 있어요. 저는 나름 자기 검열을 스스로 한다라는 착각이 있기 때문에 누군가가 그렇게 지적을 했을 때 되게 놀라는 게 있어요.
음.
아, 내가 놓친 게 있구나. 그런 게 쌓이면서 나도 다 챙기지 못한다는 걸 알게 됐고, 그러면서 그래서 선배님의 책 출간했을 때 북토크를 저한테 제안해 주신 게 저에겐 너무나 큰 인정이었어요.
맞아, 기억나.
음.
인정.
예.
아,
수지의 인정이 그렇게 높아.
아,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아직도.
그런 게 좀 있어요.
<laughs>
어쩌면 제일 인정을 갈구하는 게 수질 수도 있어.
수지예요. 아니 늘 들었어. 너무 많이 들었어.
아, 진짜?
수지의 인정을.
아니야, 영환아, 넌 이제 안정권이야.
그래요.
<laughs>
기쁩니다. 3년 걸렸습니다.
영원히도 선도부 지망생이래 그래도.
선도부 느낌이 있어.
예, 그렇죠.
어, 어,
지망생인 거야. 이렇게 멤버 이렇게 짜지 않니?
아니, 그러니까 선도부로 영입하고 싶은 느낌이
오,
그래,
있잖아.
예.
어,
진짜 선도부스러워 얘도.
<laughs>
마음에 들었어요.
쉽지 않다.
근데 종환 선배는 나 어렸을 때 선도부 같은 느낌이 하나도 없거든? 뭔가 선생님 느낌이 있지 않아?
아, 그래, 나는 선생 느낌이야?
네, 선생님을 잘
아, 근데
아,
보조하고 자상한
정확히는,
알고 문제의식을 하지만 바로 바로잡기보단 좀 더 관망해 주시는 느낌은 있죠, 선배님.
선생님 느낌 나지 않아? 그 자상하고 그런 선생님 있잖아. 나 어렸을 때 방에 힘든 일 있고 막 이럴 때 가끔씩 문자를 이렇게 보내.
음,
승훈아, 지금은 뭐 마음을 열어야 할 때야.
어,
승훈아, 지금은 너무 열기보다는 뭐 네 생각을 더 어필할 경우가 된 것 같아.
음, 음,
뭐 이런 것들을 그런 조언을 막 보내주고.
나 좋은 선생이야.
아,
그러니까 다 보고 듣는 게 있으시잖아. 선배들끼리 워낙 네트워크가 잘 돼 있으니까.
네.
근데 내가 어린 연차고 하니까 힘들 수 있고 주저할 수 있고 막 이런 것들을 이미 다 고민해서 살피시는 거지.
선배님의 판단에 대한 믿음이 있는 것 같아요.
그치.
선배님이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네, 그게 맞을 거야.
물어보게 되지.
칭찬과 격려로 이렇게 좀 사람을 성장시키시는
아, 맞아.
아, 그거 완전 맞는 것 같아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이렇게 좋게 봐주시는데 내가 더 잘해야지 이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렇기 때문에 사실 내가 실수하고 내가 잘못한 건 자기가 제일 잘 알잖아요.
음.
그때 쪽팔리고 미안한 게 좀 있어요.
음. 근데 나는 이게 선배님이라는 분이 가진 어쨌든 기본적인 무게감과 뭐 그런 힘, 이런 것들이 있어서 칭찬만 해도 후배들이 그거를 내가 저렇게 기대해 주시는데 더 잘해야지라고 생각하는 거지.
네. 그쵸.
그냥 모르는 사람이 칭찬만 했다가는 그냥 잡아먹힌다.
우습게 보일 수도 있고.
아,
그런 우려 조금 있고.
일 외적으로 요즘 삶의 고민 같은 게 있으신가요? 여러모로 이제 평화로운 기류가 흐르고 있는 것 같은데 그럼에도 김수지라는 사람에게 끊임없는 고민이죠.
음. 삶은 되게 안정되긴 했어.
네.
남편도 너무 좋고 좋은 사람 만났고 아이도 생기고 아이에 대해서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고 어쨌든 가져서 그런지
음.
네.
다가오는 뭐 몸의 변화나 제가 잠깐 일을 쉬어야 된다고 이런 것들이 이렇게 불안하거나 불편하지 않고 당연히 겪어야지, 뭐 육아 너무 힘들겠지. 근데 나는 각오했으니까 어떻게 그거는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주고 이제 데스크 앵커라는 자리에 내가 너무 짓눌리는 거겠지 항상.
네. 아, 그 무게감에, 네.
그게 제일 커. 고민이라고 하면 요즘은 그거 하나? 근데 그거 딱 앵커 자리에서 내려오는 순간 내 삶은 너무 안정적이고 괜찮은 거야.
그거를 되게 왕관처럼 여기지 않으시고 책임감으로 여기시는 게 너무 본받을 만한 멋지십니다, 진짜.
아직은 좀 어색해 보인다.
아, 좀 조심스럽게.
말 조심하네.
왜 내가 근데 내가 왜 그렇게 어려운 거야?
수영이나 아은이라면 좀 더 편하게 얘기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약간은 아직은.
아, 이 존경이 있어서 그런 것 같아요.
어려운 거야?
아, 그건 맞아. 영환이 늘 얘기했어.
네네네, 저도 진짜.
맞아.
선배님, 왜 안 오셨어요?
어, 어디를?
수지 선배님이 함께 식사하고 싶어 하셨는데.
요즘 뉴스안하니 출연이 너무 잦아서 내가
아, 근데 수지 선배님이 같이 밥 먹기를 원하셨는데.
그래서 나 수지한테 줄 과자를 하나 챙겼어. 수지가 좋아하는 과자.
알겠습니다.
미안해. 근데 나 진짜 수지가 불러서 고민 많이 했어. 내가 요즘 뉴스안하니 출연 너무 많이 해서 약간 자제해야 된다는 생각도 있었지만 수지가 날 불렀는데
네. 양치하십시오.
수지가 뭐? 수지가 뭐?
예.